오늘 토론회 일 부에서 각 분과의 분과별 사전 토론 결과를 발표해 주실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주제 학생의 미래 분과를 맡아주신 공률 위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공률입니다.
이 주제 배움의 미래 분과를 맡아주신 이은혜 위원님, 고예린 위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은혜.
고예린입니다.
삼 주제 학교의 미래 분과를 맡아주신 광민재 위원님, 전유빈 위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광민재.
전유빈입니다.
오늘 토론회를 위해 우리가 우리의 학교생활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을 바탕으로 주제별로 사전 토론회를 거쳐 학생들의 의견을 모아보았습니다. 먼저 일 주제인 학생의 미래 사전회의 결과입니다. 공률 위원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참여당 고등부 대표 서울국제고등학교 일 학년 공률입니다. 저는 학생의 미래에 대해서 발표할 것인데요. 자료 올려주세요. 지금부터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학생의 미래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됩니다. 발표하기에 앞서서 질문을 먼저 던지겠습니다. 학생 주도적인 교육과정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사전회의에서는 학생 주도적 교육과정을 위해서 먼저 학생의 의견 반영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선생님과 학생 간의 피드백과 협력을 통해서 서로 발전하고 회의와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 의견을 수집하고 학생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교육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교육청 등의 상위 기관에서는 교육과정의 대략적인 부분만을 결정해 여백을 남기고 학생들은 설문조사를 통해 그 여백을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게 채워나가면 됩니다. 혹시 강의식 수업을 하며 지루함을 느껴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론 수업은 학생들의 흥미 감소와 수업 후 많은 부분을 까먹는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반면 영상, 포스터나 앱 만들기, 캠페인 진행 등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 수업 참여율이 올라가고 주제에 대해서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체 시간이나 다른 과목 시간에도 프로젝트 수업을 많이 진행해 학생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학생자치위원회의 역할에 대해 교육해야 합니다. 사실 고등학생들이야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학생의 경험을 해봤으니 많이 알지만 아직 처음인 초등학교, 중학교는 학생자치위원회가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이번 수련회 기간에 단순히 리더의 중요성, 리더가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교육하지 않고 학생자치위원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얼마만큼의 예산을 다루는지, 타 학교의 학생자치위원회는 어떤 일을 했는지 등 학생자치위원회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교육해야 합니다.
또 고교학점제를 전국으로 확대 실시하는 것도 학생의 선택을 늘리고 자율적인 교육과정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고교학점제를 실시하고 있는 학생들조차 학생 수의 부족과 특정 과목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의 부재 때문에 실질적으로 선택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교학점제를 전국적으로 실시하여 다른 학교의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오셔서 가르치고 또 학생들이 다른 학교로 가서 수업한다면 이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또 고교학점제를 통해 자신이 관심 있는 과목 위주로 직접 수건표를, 시간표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한다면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과정을 선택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를 위한 수업, 성장을 위한 평가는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맞춤형 교육 실시라는 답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간접적으로 학생들의 진로를 파악한 후 이를 고려하여 방과 수업을 편성하고 맞춤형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맞춤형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평가도 바뀌어야 하겠죠. 자유주제 연구 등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평가해 기존처럼 절대적이고 일괄적인 기준보다는 학생의 잠재적인 미래나, 미래나 노력 등을 평가해야 합니다. 또 이 모든 맞춤형 학-, 교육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전국 단위로 수집 후 계속 검수하며 맞춤형에 맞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결하고 융합하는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수학, 과학, 국어가 따, 각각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과학에서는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배웠다면 국어에서는 지구온난화에 관련된 신조어, 수학에서는 지구온난화의 정도를 계산하는 방법 등 과목별로 서로 연결되는 교육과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 차 사고 났을 때 대처 방안, 보험 등 생활 속에서 필요하고 실질적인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려면 우선 많은 경험들이 저학년 때부터 이루어져야겠죠. 코로나로 경험하지 못한 시기를 채울 수 있도록 직접 몸으로 보며 배우며 체득해 나갈 수 있도록 외부 활동 수업이 확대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공존의 지혜를 배우는 삶의 교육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질문의 답에 대해서는 세 가지 해시태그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해시태그는 민주주의 학습입니다. 학교는 사회의 작은 공간인데 대의민주주의 형태에 그치지 말고 조금 더 참여 민주주의 방식에 가깝고 학생 대표가 아니더라도 학교의 일원으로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어 많은 학생들이 민주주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배웠으면 합니다. 두 번째 해시태그는 예술교육입니다. 프랑스처럼 이른 시기에 예술교육을 진행하고 단순히 예술교육을 어, 그림을 그리는 교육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전반으로 확대하여 예술교육을 통해 다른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해시태그는 생태 전환 교육입니다. 생태 인식을 가지려면 생태 환경을 느낄 수 있어야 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건물 내부에 있어 여름이 길어지고 미세먼지가 악화되는 환경 문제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자연 친화적인 환경, 학교를 만들고 야외 수업을 추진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주제 배움의 미래와 관련하여 사전회의 결과를 이은혜 위원님과 고예린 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여자 외국어 고등학교 일 학년 십일 기 학생참여단 대표 이은혜입니다. 자료 올려주세요. 이분과 배움의 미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배움의 미래 약속 사 번 연결되는 배움의 시간이 구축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 대한 논의를 해보았습니다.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약속 사를 보면 독립성과 연계성을 고려해 창의적 체험활동, 방과 후 활동을 중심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안전한 생활지도를 위해 교육 전문가가 배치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창의적 체험활동과 방과 후 활동은 무엇인가요? 주제에 대한 질문에 다양한 의견을 주셨습니다. 먼저 진로 직업 진학 관련 활동에 보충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협력을 하여 서울교통공사에서 실제로 무슨 일을 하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마이스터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등에서도 교육청의 거-, 적극적인 대안 제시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일 학년 중심 진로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일 학년 이외의 학년에서도 진로 교육 및 체험을 확대해야 한다고 지-, 의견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동아리 확대 및 활성화가 필요하고 스스로 만들어가는 활동이 많아지는 시대에 학생이 직접 만들어서 직접 운영하는 자율동아리이기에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명덕여자중학교 삼 학년 제십 기 중등부 대표 고예린입니다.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약속 오를 보면 농업과 농촌의 중요성을 알고 사 차 산업시대 미래의 농업을 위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교육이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토의해 보았습니다. 먼저 귀, 귀농귀촌의 현실 등으로 농업을 위한 인재 양성 교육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진다는 의견이 나온 반면 생태교육에 대한 긍정적으로 생태교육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농촌 유학, 도시 농업 등이 현재 해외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이고 중요성이 부각되는 과제인 만큼 교육적으로도 어린 나이에서부터 이루어져야 한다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텃밭을 학생들이 직접 가꾸어 보는 교육을 실시하고 스마트팜을 설치하는 등의 대안을 제시하여 농촌과의 거리를 좁히는 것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약속 오를 보면 초중고 교육과정과 학생의 발달 단계를 고려한 디지털 디바이스를 제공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학교에서 디지털 디바이스를 활용하여 수업을 한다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사용한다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은 각각 어떠한 디지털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주로 중고등학생은 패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공부를 할 때 많이 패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초등학생은 어떤 디지털 디바이스를 활용하여 수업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에 답해 초등학생의 경우 태블릿의 무게, 사이즈 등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며 시청각적인 기능을 사용함으로써 시력이 저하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또 따로 태블릿을 지급하는 것보다 컴퓨터실 확대 등 시설을 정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는 학생이라고 하면 배움과 가장 깊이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학생들이 무엇을 어떻게 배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삼 주제 학교의 미래에 대해서 사전회의 결과를 광민재 위원님과 전유빈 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 제십 기 학생참여단의 학생인권위원으로 활동하였던 수도전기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광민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생참여단 십일 기 중등부 대표 한산중학교 삼 학년 전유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삼 분과 학교의 미래, 전환과 창조의 실험실을 시작합니다. 아, 발표 자료 올려주세요. 자, 일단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학생 의견을 말씀드리기 전에 왜 우리가 학교의 미래인, 미래를 생각해야 되고 전환과 창조의 실험실인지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여러분들이 감당하고 생각하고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손에 꼽는 것이 지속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 유네스코에서는 이천삼십 년에 세계가 마주하게 될 시급한 문제, 도전으로 가장 시급한 것으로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 손실, 그 다음 폭력과 갈등, 차별과 불평등, 식량, 물, 주택 부족 순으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다 지속가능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시급한 문제로 환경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 이천십 년도 대비 최소 사십오 퍼센트까지 줄여야 하고 이천오십 년에는 탄소 중립을 해야 합니다.
이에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를 보면 기후변화에 있어서 교육과정 내 기후환경 교육 강화, 학교 환경 교육 의무화를, 의무화를 통해 환경 문제, 기후위기의 경각심을 알리고자 합니다. 이에 서울시 교육청은 이에 서울시 교육청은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 전환 도시 국제 컨퍼런스에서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들 것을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이 생태 문명 전환 도시 서울을 공동선언을 하였습니다. 또한 서울시 교육청은 생태전환 교육 중장기 계획과 전국 시도교육감과 환경부와 함께하는 교육의 대전환을 위한 비상선언을 개최하여 학생들의 환경학습권 보장과 학교 환경 교육 강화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속가능한 교육 개선 강화를 비롯한 전환의 창조를 통해 지속가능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고 학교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주제 삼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약속 팔에 대한 사전토론의 의견드립니다. 먼저 약속 팔의 주제는 더 넓어지고 더 다양한 학교로 미래의 변화와 도전에 호기심을 갖고 자신의 가능성과 진로를 탐색하려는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배움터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매트스쿨과 같이 지역사회 연계 인턴십 프로그램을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해 학생들의 진로 직업 교육을 강화합니다. 라며 학생들의 미래 진로 직업과 관련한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전토론회에서는 현재 학교에서 실행되고 있는 진로교육의 장단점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그 결과 권유형 진로진학 교육을 만족하는 의견이 있는 반면 이 고등학교에 가서 이 대학교에 진학하면 된다와 같은 정형화된 교육에 불만을 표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또한 공업계로 진학한 학생이나 공업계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중학교 때 미리 공업과 자격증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한 것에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또 고등학교 진학 이전에 미리 다양한 학과나 진로에 대해 교육받고 싶다는 의견도 있었으며 엔씨에스 과목, 공업, 상업 계열에 대한 교육이 더 구체적으로 이루, 이루어져야 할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저희가 꿈꾸는 미래학교는 공업과 관련한 실습실이 있는 학교, 일반적인 교과 심화와 더불어 전문 교과를 교육하는 학교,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진로 교육이 이루어지, 이루어지는 학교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중지성 시대의 참여형 행정은 어떻게 가능할까요에 대한 의견들입니다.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약속 십을 보면 학생, 학부모가 학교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학부모회와 교직원회 주체 때문에 일반 학생들은 다소 간접적인 방식으로 학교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보다 학생들이 더 자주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학교 의사결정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더불어 학생회 역시 자치권이 자주 보장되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으며 학생 자치에 보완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자료 수집 초기 정책 분석을 위해 이용하는 정책 델파이로 인해 정책 수립 지연 시간이 우려된다는 의견 또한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약속 십에는 시민들과 함께 토론하고 결정할 수 있는 정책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저희 학생 참여단은 일반 시민들의 자치권이 자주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 학생 자치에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하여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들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더 넓어지고 더 다양해지는 학교에서 우리가 보다 건강하고 쾌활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이상으로 삼 분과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사전토론회의 내용 잘 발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나 삼 주제도 학생들의 많은 참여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 모든 학교들의 학생을 위한 환경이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저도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사전회의 결과를 잘 발표해주신 분과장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일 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잠시 십 분간 휴식 시간이 있겠습니다.
다음 이 부에서는 학생참여단 십 기 대표셨던 이민석 대-, 위원님과 정책안전기획관 미래교육기획팀 윤상혁 장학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럼 지금까지 십 기 학생참여단 초등부 대표 지유빈,
십일 기 학생참여단 초등부 대표 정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학생토론회 이 부 서울교육의 미래를 말한다라는 주제로 종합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부 사회를 맡은 학생참여단 십 기 대표 이민석.
서울시교육청 정책안전기획관 장학사 윤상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토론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학생 참여단 십 기와 우리 또 십일 기 함께 기획하고 준비했다는 점인데요. 어, 우리 작년에 활동을 했었던 십 기 학생들은 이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과 더 깊은 인연이 있죠.
네, 맞습니다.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최종 보고서 오 장에는 서울 학생들이 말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저희 서울시교육청 학생참여단 제십 기 대표단이 지난 이월 좌담회를 통해 서울교육의 당사자로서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에 대한 현실적인 의견과 보완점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이 실제로 반영되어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최종 보고서의 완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이 부 토론은 패널 분들뿐만 아니라 줌과 유튜브 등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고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서울미래교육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네, 이 성취도 평가는 저희도 저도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니까 이제 삼 학년이 된 이상 모든 과목이 성취도만 나오고 있는데, 이 성취도 평가의 가장 큰 문제점은 학생들이, 학생들이 그냥 전부 다 그냥 반 학생들이 A를 맞아버리면 그러면 우열을 갈릴 수가 없는데, 우열, 학생들끼리 우열을 가리는 게 이게 건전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말 긴 논의가 필요하겠지만 어쨌든 현재 대입 구조상 결국은 학생들을 줄 세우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렇다고 지금 급하게 이제 모든 평가를 성취도 평가로 돌려서 에이비씨디만 나오게 하기에는 아직은 거쳐가야 할 단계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 중간 단계에서 보완을 할 수 있는 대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꼭 필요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 고교학점제라는 것이 굉장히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직접 선택하고 어, 그리고 학생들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그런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고교학점제가 굉장히 좋은 제도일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것에 대해서 어, 평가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지금 방금 김민준 학생 얘기한 것처럼 현재 평가 제도에서 그게 잘 적당히 작동이 될까? 이거에 대해서 선생님들도 많이 우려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그 교육과정 체제를 우리가 설계를 하면 그거에 맞는 평가 제도도 같이 설계가 되는 게 맞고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중간 단계들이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지금 뭐 시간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어, 보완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해 볼 필요가 있고요.
네, 그 축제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해줬으면 했는데 저희 학교도 작년에 진짜 재미있는 축제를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저희 저희 학교에서 저- 제가 수도공고에서는 작년에 코로나가 엄청 세게 와서 학생들도 많이 같이 할 수 없으니까 메타버스로 축제를 했습니다.
아, 메타버스 축제를 했군요.
네. 메타버스로 축제를 하면서 동시에 동아리도 같이 홍보를 해서 동아리 신입생도 모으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메타버스를 통해서 자신이 직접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 아바타를 가지고 학교 모양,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또 학교 안에 어떤 모습들을 아, 학교 안을 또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또 교장쌤이 교장 선생님도 같이 메타버스를 하셨거든요. 근데 에러 때문에 체육관에 들어가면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거기서 교장 선생님이 갇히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나가? 라고 물어본 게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예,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 노동 교육을 할 때 양측의 입장을 다 들어봐야 된다고 했는데 양측의 입장을 듣기에는 만약 노동조합과 회사가 있다면은 같은 기업에 소속돼 있는 분야잖아요. 그래서 회사에 회사가 노동조합과 같이 그 교육을 진행할 때 압력을 넣으면은 공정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질문을 누구한테 하는 건가요? <laughs> 저한테 하는 건가요? 아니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질문.
아, 예, 그러면 한번 학생들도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 패널 분들께서도 의견 있으시면 의견을 주시죠.
네, 우리 일 주제 공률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정책 소개를 할 때요. 시간 관계상 그건 짧게 넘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그 처음에 의견 내신 분이 저기 있는 광민재 위원님이신데요. 그분께서요, 광민재 위원님께서 그 노조의 그 노조와 만약에 회사 양측의 입장을 들어본다면 압력을 넣지 않도록 다른 방법을 구해야 한다. 근데 그 다른 방법이 그 교육청에서 노조, 노조에 있는 노동자를 따로 섭외해서 완전히 그 회사의, 회사의 그런 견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뭐 그런 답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응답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광민재 학생도 그 유네스코 자료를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폭력과 갈등 문제도 굉장히 세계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있다 그런 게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 결국은 이게 다 모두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으로 이게 가능할까, 그런 이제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서울 미래교육의 이공삼공 핵심 가치 그리고 또 운영 원리라는 걸 제시하고 있는데, 거기서 보면 어, 존엄의 가치 그리고 어, 포용의 가치, 공존의 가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존엄이라는 게 결국 신임성, 시민성인데 모든 인간은 다 존엄하죠. 그러니까 누구나 그 존엄성은 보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나의 존엄성이 중요하다면 상대방의 존엄성도 중요하잖아요. 그것도 인정해줘야 되고. 그래서 어, 이 학생 토론에서 제가 되게 주의 깊게 봤던 거는 그런 상호 간에 어떻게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고 공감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한 것들이 굉장히 좀 인상 깊었었는데, 나의 권리를 추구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 나의 권리만큼 내 친구의 권리도 중요하고 다른 사람들의 권리도 중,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더 나아가서는 어, 비인간 생명의 또 존엄성은 어떻게 우리가 보장해 줄 것인가. 그래서 이 공존의 사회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학교 그리고 우리 사회가 함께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럼 우리 이은혜 위원님부터 한번 오늘 토론회에 대해서 마지막 소감을 좀 들어볼까요?
어, 이런 시간이 저에게 처음 있었던 시간이었는데 많이 긴장되고 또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준 높은 토론회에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옆에 계신 공율 의원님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되게 뜻깊었거든요. 음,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열심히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요. 사실 이번 회의 진행하면서 진짜 제가 학, 다른 학술제 일정하고 수행평가 일정하고 진짜 다 겹쳐가지고 맨날 잘못, 잠 못 자고 새벽 네 시에 자고 이러면서 준비를 했는데 오늘 토론회 해보니까 이렇게 사전회의 결과로 피피티 나오는 것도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 솔직히 이렇게 저희가 선택한 분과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의견 나누는 것도 정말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제가 드린 노력 그 이상의 시간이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참여해주신 분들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일단 마지막 말을 하기 전에 해명을 하고 <laughs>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 맞는 말이긴 해요. 진로 직업 교육이 아니고 진로 교육이 맞는 건데 그건 특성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희 학교는 마이스터 고등학교니까 취업을 백- 취업 말고는 다른 걸 할 수 없게 법적으로 막혀 있고, 그래서 취업을 위해서 그 직업을 탐방하는 이 특성에 맞춰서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소감을 말씀을 소감을 말하면 아, 처음에는 잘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떨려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오고 이렇게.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랑 같이, 그리고 학생 참여단 여러분이랑 그리고 장학사님 그리고 여기 계신 그 공무원분들 또 사진 아 영상 라이브 송출해 주시는 분들 모두 다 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이런 자리가 계속해서 마련해 줄 수 있도록 교육감님께서 열심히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고, 일단 서울시 교육청 유튜브에도 나오고 <laughs> 이렇게 토론 현장에 실제로 나와서 이제 말도 해보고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뭐 조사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고요. 이제 다들 학교 소개를 한 번씩 하셨는데 저희 한산중학교만 한 번도 언급을 못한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정말 좋습니다. <laughs> 선배님, 후배님, 선생님 다 보고 계시죠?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